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 박 팀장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곤지암에 있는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한 신축빌라 일반층 세대 보여드릴게요. 지난 영상 복층 세대 보여드리면서도 말씀드렸었는데요. 현재 대출금 감정 문제로 제가 이 영상에서 분양가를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요. 신축빌라인데도 불구하고 다른 곳들 구빌라 가격과 거의 비슷합니다. 바로 옆에 있는 초월과 비교해도 한 1억 정도 싼 가격이고요. 실입주금도 굉장히 좋아요. 담보대출로만도 한 3천만 원 정도면 입주하실 수 있는 대출도 아주 잘 나오는 현장이에요. 분양가는 저한테 유선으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릴 거고요. 광주 시내권처럼 아주 번화한 동네는 아니지만 전철역 곤지암역이 한 1km 정도 떨어져 있어서 버스를 타고 가셔도 되고 또 걸어서 다니시는 분들도 꽤 돼요. 광역버스 정류장은 바로 앞에 있고요. 생활권은 곤지암 중심가와 멀지 않아서 초등학교, 중학교, 그리고 각종 인프라 그쪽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잔여 세대만 남은 상황이라 이 일반 타입 한 세대 남아 있고요. 복층도 잔여 세대 약간만 남아 있어서 관심 있는 분들은 약간은 서둘러서 나와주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복층 세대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바로 전 영상 봐주시고요. 그럼 바로 영상 출발할게요. 네, 일반 타입으로는 잔여 한 세대 남은 2층 세대입니다. 현관 전실이고요. 전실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신발장은 우측으로 3칸이고요. 일괄소등 버튼은 터치식입니다. 삼연동 중문 보이고요. 입구 좌측으로 작은 방, 중간 방, 그리고 중앙에 거실, 주방, 그리고 욕실과 안방이 나오는 구조예요. 먼저 공용 공간들 먼저 살펴볼게요. 조명 메인 등과 양 사이드로 매립등 시공해놨고요. 양쪽 벽은 모두 실크 벽지 마감입니다. 바닥은 강마루 사용했고요. 거실은 꽤 쓸만한 크기예요. 거실 밖으로 완전히 트여있는 전망이고요. 바로 앞이 찾길가입니다. 주방은 거실과 딱 마주봐요. 주방창과 거실창이 마주봐서 통풍 잘 될 것 같고요. 여기 식탁 자리 아주 넉넉합니다. 냉장고 박스도 짜여져 있고요. 싱크대는 상하부장 모두 화이트 톤입니다. 쿡탑은 가스레인지를 사용했네요. 바로 옆이 다용도실이에요. 직사각형 형태가 아니라 정사각형 형태인데요. 여기가 세탁기 자리, 보일러, 그리고 환기창도 아주 커다랗습니다.
그리고 이 다용도실 뒤쪽이 공용욕실입니다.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수납장, 거울, 그리고 샤워 파티션까지 있을 건 다 있습니다. 이제 방들 살펴볼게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안방 전망도 트여 있어요. 한켠으로는 붙박이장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붙박이장을 지나면 안방 욕실이 나와요. 환기창도 있고, 하지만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이제 입구 쪽에 있는 방 두 개를 볼게요. 입구 우측에 있는 방이고요. 길이는 충분하지만 폭은 좀 좁은 편이에요. 모든 방마다 보일러는 따로 조절할 수 있고요. 입구 좌측에 있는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도 좀 전에 보신 방과 크기 차이는 많이 나지는 않고요. 실내 평수나 옵션보다는 상당히 분양가가 저렴한 게 아주 큰 장점인 신축빌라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광주시 곤지암에 있는 분양가가 상당히 저렴한 신축빌라 일반 타입 보셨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복층 타입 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 전 영상 보시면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다시 올게요.